회수. 얽혀들어라. 잡았다.
두려움에 떨어라.
무념 단절. 징벌의 빛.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심판한다. 야, 처단한다.
단판 승부. 바람아, 대답해.
지금이 정멸의 시간. 고용 간파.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잘자. 도망칠 생각 마.
바람의 신이여,
우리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도망칠 수 없다. 잡았다. 회수. 얽혀들어라.
처단한다. 심판한다.
단판 승부. 검의 이름으로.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도망칠 수 없다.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얽혀들어라.
두려움에 떨어라.
바람의 신, 우리 인도하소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잡았다. 마무리. 작업.
도망칠 생각 마. 처단한다.
단판 승부. 바람아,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회수. 얽혀들어라. 잡았다.
두려움에 떨어라.
무념 단절. 고용 간파.
조급해할 것 없어. 잡았다. 얽혀들어라.
잘자.
바람의 신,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마무리. 작업 끝.
포영 간파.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징벌의 빛.
심판한다. 두려움에 떨어라.
가자, 사람아. 어떤 수가 나오려나?
지금이 정멸의 시간.
헛!
포영 간파.
헛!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잘자.
얽혀들어라. 검의 이름으로.
무념 단절. 징벌의 빛.
헛!